앙, 나한테 왔또.
큰 집 주변에 엄청 몰려있는데.
큰집,
피존으로 진화시켜주세요.
발전.
큰집 이거 많이 돌렸는데.
그 어그로 그 발전기 다 돌린 쪽에다가 거울이에요?
아, 얘 거울 있나봐. 엄청 금방 쫓아오는데? 나 숨어있는데 금방 알아요. 우와!
그러고 보니 2단계도 안 켜지지 않았나, 지금?
네, 안 켜졌어요.
되게 거울인 것 같은데.
얘 중앙 갔어요.
거울인가?
중앙.
님에서 거울 개똥인데?
그러니까 차라리 고문보호자 말고 더 게임이나 그런 거 하지.
잡혔는데? 거울로 가능한 뒷목이다, 저건. 거울이다, 얘.
거울이네.
장식과 켜도 될 것 같은데요, 이제?
이미 켠 것 같아요.
아니요,
아니, 안 켰어요.
안 켰어요.
새로 켰어요.
아.
새거 켰어.
거울이면 얘 지켜보고 있을 거 아니야, 어디서.
언덕.